저번 영상과 이어지는 영상으로 손을 만들어 볼 차례입니다. 그동안 modeling을 해온 걸 바탕으로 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손은 새롭게 object를 만드는 것이 아니고요. 골반을 먼저 복사를 하겠습니다. 골반을 선택하시고요. Shift D 눌러서 object를 하나 복사를 할게요. 7번을 눌러서 top 보기 형태로 눌러주신 다음에 크기를 적당하게 맞춰줄 거예요. 그래서 손의 두께는 좀 더 얇기 때문에 축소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top view에서 보면서 손의 모양을 생각하시고 점을 조금씩 수정을 해주세요. 손가락을 뺀 손바닥의 형태라고 생각하시면서 원형 형태의 느낌으로 제작을 해주시면 되겠죠. 가운데 있는 축은 X축 방향으로 맞춰줄게요. S 누르시고 Y 숫자 패드 0번 이렇게 눌러주시면 Y축 방향으로 좌표를 맞추게 됩니다. 손가락을 만들어 볼 건데요. 손바닥을 그대로 복사하셔가지고요. 가지고 오세요. 그리고 옆으로 길게 늘려줍니다. S 누르시고 X 누르신 다음에 키워주시면 돼요. 손 끝부분은 약간 가늘어야 가냘프면서도 쭉 빠진 느낌이 날 수 있겠죠? 그래서 손 끝부분은 약간 가늘게 만들어 줄게요. 자, 그리고 관절 부분이 꺾여야 돼요. 그래서 관절 부분은 마디를 나누는데 그 꺾이는 부분과 가운데 이어지는 부분 해서 관절을 총 3개의 선분으로 나누어 줍니다. 자, 일단은 한 개로 나누고요. 나누고 나서 관절의 모양과 이어지는 근육을 생각해서 만들어줍니다. 축을 Y축으로 맞춰주시고요. Rotate 시켜서 살짝 기울어지게 해줄게요.
그래서 관절이 꺾여서 많이 면적이 늘어나는 부분은 넓혀주시고 접혀서 좁아지는 부분은 좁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느낌이 삼각형 형태가 나와주는 게 나중에 animation을 할 때 자연스럽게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일단 관절 하나에 마디 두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관절 하나를 더 추가시켜줘야 되겠죠. 관절을 약간 선택해서 앞쪽으로 옮겨주시고, 그 다음에 컨트롤 R 눌러서 나눠주신 다음에 점을 선택하시고 스케일 X축 0으로 해서 맞춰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하나 더 추가하셔서 똑같은 방법으로 축을 맞춰주시고요. 삼각형 모양으로 면을 로테이션 시켜서 삼각형 모양으로 면을 나누어 줄게요. 그리고 나서 관절 부분의 윗면을 약간 튀어나오게 해서 손가락의 관절 부분이 튀어나올 수 있게 느낌을 살려줍니다. 자, 스케일 조절하실 때는 원하시는 점 선택하시고 S 눌러주시면은 양쪽에 동시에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좀 더 세부적으로 점을 선택해서 모양을 수정을 해주세요. 자, 위치를 옮겨서 검지손의 위치를 맞춰주고요. 여러분들이 손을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주먹을 쥐어서 앞면을 보시게 되면 손가락의 위치가 검지손가락을 기준으로 약간 기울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느낌을 살려서 해주시면 실제 손의 느낌과 비슷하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손가락 크기와 손바닥 크기를 적절하게 비율을 보면서 조절을 해주시고요. 자, 이번에 중요한 거는 이제 손가락을 적당하게 배치를 해야 되는데 자, 이때 사용하는 기능이 Modify의 Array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Modify의 Array를 실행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 저희가 Y축으로 4개를 복사를 해볼게요. 그래서 개수는 4개로 해주시고 Y축 방향으로 0.25m 정도 띄워주신 다음에 Z축 방향으로도 약간 꺾이게 할 거예요. Z축 방향으로도 수치를 0.15m 정도 늘려줄게요. 자, 이렇게 하셨으면 Apply해서 적용해 주시고요. 자, 개체 하나씩 선택하셔서, 자, 선택하실 때는 원하는 개체의 점을 선택하신 다음에 L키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손가락, 검지 손가락을 기준으로 안쪽에 손가락의 각도를 적당하게 맞춰주세요. 새끼손가락은 스케일이 좀 작으니까 스케일을 줄여주시고요. 약지와 검지가 중지보단 조금 작죠? 그래서 비율을 맞춰서 크기를 조절해 주시고요. 자, 로테이션으로 각도를 맞추어서 조절을 해줍니다. 자, 다음은 엄지를 만들 건데 엄지는 검지를 하나 복사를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크기와 굵기를 조금 조절해 주시고요. 엄지는 다른 손가락보다 조금 굵으니까 살짝 더 굵게 해주시고요. 길이는 조금 짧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때 스케일을 조절하실 때 글로벌 방향으로 하게 되면은 X, Y, Z 기준으로 늘리기 때문에 이때 로컬 방향으로 놓고 스케일을 조절해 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야 자기를 기준으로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자, 엄지는 검지하고 약간 비스듬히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방향을 돌려서 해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엄지의 위치가 다른 손가락보다는 조금 내려와 있어요. 그 위치를 생각하시면서 약간 내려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손가락을 키워줄게요. 그리고 앞면에서 봤을 때 평행해지도록 배치를 해줄게요. 자, 위치 조정을 조금 해줍니다. 자, 이때 얘는 지금 대칭이 되어, X축과 대칭이 되어 있지 않아서 mirror 기능이 안 돼 있죠? 이때 몸통에 있는 친구와 같이 Ctrl J 해주시면은 같은 object로 인식이 되어서 mirror 기능을 실행을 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대칭으로 modeling 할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발을 만들 건데요. 손바닥을 하나, 자, 손바닥에 있는 object를 복사를 하시고요. 위치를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자, 기울기가 약간 꺾여 있는데 다시 평행하게 바꿔주시고요. R키를 누르면은 로테이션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때 로테이션을 해주고요. 자, 발의 모양을 조금 수정을 해줄게요. 그래서 발 안쪽이 약간 들어가 있죠. 그 느낌을 살려주고요. 자, 앞코도 약간 내려주고 바닥은 평편하게 만들어 줄게요. 클릭 드래그 하셔서 바닥을 선택해 주시고 스케일 S 누르시고 Z 0 해서 바닥을 딱 Z축에 맞춰주고요. 발의 크기를 조절해서 적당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되도록이면 반듯해야 되는 축들은 전부 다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반듯하게 바닥면에 닿도록 Z축을 전부 다 맞춰줍니다. 자, 뒤꿈치는 면을 선택하시고 뒤로 약간 늘려줄게요. 자, 그 다음에 윗면에 두 개를 선택하시고 나서 발등을 만들어줍니다. Extrude E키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로테이션 R키를 누르시고 방향을 틀어주시고요. 자, 뒷부분에 있는 점을 좀 당겨서 과 연결될 부분을 조금 조절해 줄게요. 자, 위치를 어느 정도 맞춰줍니다. 허벅지의 길이가 비슷하도록 맞춰줄게요. 자, 그 다음 다리 무릎은 연결을 시켜줄게요. 자, 점을 지우시고 나면 선이 남아있는데 선 부분을 루프 형태로 선택해 줄게요. 선 선택하시고 그 다음 선을 Alt 누르시고 선택해 주시면 루프 형태로 선택이 가능하고요. 이때 Shift와 Alt를 동시에 눌러주고 밑에 있는 선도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루프 형태로 두 개의 선이 선택됩니다. 이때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브릿지 엣지를 시켜주면은 면으로 되어서 무릎의 면을 생성합니다. 그리고 나서 컨트롤 R 누르시고 가운데에 를 맞춰줄게요. 그리고 나머지 선들도 선택해서 rotate 시켜서 볼 때 허벅지 영역과 고정시켜줄 선들을 위치시켜줍니다. 그래서 세 개의 자, 허벅지 근육을 표현해줄 선을 그대로 유지시켜서 사선으로 틀어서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적당하게 크기를 봐가면서 위치시켜줍니다.
자, 발이 조금 작은 것 같네요. 발의 길이를 약간 넓혀줄게요. 발목의 모양과 최대한 같은 넓이로 점을 맞춰주고, 면을 맞춰주고요. 자, 브릿지를 할 때는 점의 개수가 동등해야 맞출 때 똑같은 선 방향으로 라인이 생겨요. 만약에 점의 선 다르다면 브릿지를 했더라도 삼각면이 생긴다든지 이런 식으로 좋지 않겠죠. 그래서 점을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컨트롤 R 눌러서 점 두 개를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Y축 방향으로 맞춰주고요. 자, 그래서 선과 선을 이어줄게요. 브릿지 시켜주면은 이제는 면이 꼬이지 않고 그대로 생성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발목의 형태를 조절해서 근육 모양에 맞게 수정을 해줍니다. 중심을 맞춰주는 게 좋겠죠. 자, 중심의 기준선을 맞춰주시고요. 자, 복숭아뼈도 표현해주시고 틀어진 점들은 조금씩 이동을 해서 다음 선들과 틀어지지 않게 연결을 시켜주세요. 모양을 생각해서 얘도 삼각형 구조로 선을 틀어줍니다. 관절도 이어주도록 할게요. 아래 관절을 선택하시고 Alt 누르고 Alt 누른 상태에서 선을 선택해 주시면은 다중으로 선을 루프 형태로 선택 가능하다고 했죠. 그리고 나서 브릿지 해주시면 되고요. 팔목과 손바닥도 같은 오브젝트들을 복사했기 때문에 면을 추지 않아도 다각형가 일치하게 돼요. 그래서 브릿지만 시켜주면은 바로 끝나겠죠. 적당하게 점을 위치시켜서 모양을 수정해줍니다. 자, 이제 마지막 남은 손바닥과 손가락을 연결을 시켜 볼게요. 손가락에 있는 막혀있는 면을 전부 선택해서 지워주시고요.
분리해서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손가락을 선택하시고 L키를 눌러서 object 전체 선택하시고 Ctrl P 눌러서 다른 object로 분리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선 모드로 들어가서 자, 선과 선을 잡고 F를 누르면 면을 만들게 됩니다. 이어 손가락 사이에 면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앞으로 경계선을 전부 선택을 해주시고요. 손바닥에 있는 또 전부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엣지 모드에서 있어요. 브릿지 기능을 눌러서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면을 만들었더니 손가락에 쓸모없는 면들이 조금 많이 있어서 선을 선택해서 지워주겠습니다. 자, loop 누르고 선을 눌러서 loop로 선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Dissolve Edge를 눌러주시면 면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원하는 점과 선이 삭제가 됩니다. 연결이 필요한 선들은 선택해서 연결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방향이 잘못되어 있는 선도 삭제를 하시고 점은 점끼리 J키를 눌러서 연결을 해주세요. 위치가 약간씩 틀어져 있는 거는 위치를 수정해 주시면서 조금씩 손 봐주시면 되고요. 손바닥에 있는 점도 안쪽에 약간 손금이 모여있는 부분이 움푹 파여 있죠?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표현해 주시고요. 과 맞닿는 부분에 라인을 조금만 수정을 해서 부드럽게 처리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엄지 부분에 있는 면을 삭제를 해주시고요. 손가락에도 필요 없는 선을 선택해서 X키 누르고 Dissolve Edge로 삭제를 해줄게요.
부분과 연결할 막힌 면을 선택해서 삭제를 해주시고요. 켜서 평행하게 맞춰주고요. 자, 브릿지 기능도 있지만 이제 면을 하나씩 선택해서 만들어주는 것도 괜찮아요. 면이 적을 때는. 그래서 선과 선을 선택하고 F키를 누르면 페이스를 생성시켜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편하게 연결이 되었죠. 이 상태에서 점을 하나씩 수정해 주어서 위치를 조금 맞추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중간에 선이 필요한 경우에는 분할하면 되는데, 이때 원하는 선만 선택하고 쪽 마우스 누르시면 Subdivide가 있어요. 그래서 얘로 나눠주고요. 나머지 나뉘지 않는 부분은 넣어서 나이프로 잘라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면 정리가 조금 더 깔끔하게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원하는 모양으로 조금씩 형태를 수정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손과 body, face modeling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가슴 modeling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